안녕하세요 여러분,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뭐뭐 하는 길에와 뭐뭐 하는 도중에 라는 두 개의 말을 어, 구별해 드리려고 합니다. 굉장히 비슷한 말이죠. 어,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과정이나 기회에 또 다른 어떤 행위를 하는 경우, 어, 그래서 두 개를 겸해서, 두 개의 행위를 겸해서 하는 경우에 주로 사용하죠. 학교 가는 길에 서점에 들러 책을 샀다. 그래서 학교 가는 그 도중에 책을 사는, 서점에 들러서 책을 사는 행위를 한 경우. 학교에 가는 도중에 서점에 들러 책을 샀다. 그래서 가는 길에 가는 도중에 같은 의미입니다. 또 시내에 갔다 오는 길에 친구를 만났어요. 시내에 갔다 오는 도중에 친구를 만났어요. 같은 뜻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개의 말이 구별돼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제부터 설명드리려고 해요. 는 길에는 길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가다, 오다 주로 이런 말에만 씁니다. 다른 말엔 잘 안 쓰여요. 그래서 집에 가는, 가다라는 말에 는 길에는 쓰여요. 그렇지만 가다 오다가 아닌 운전하는 길에, 공부하는 길에 라는 말은 쓰이지 않는다는 거죠. 뭐뭐 하는 길에 앞에는 가다, 오는 길에, 가는 길에 이런 말은 쓰이지만 그 외의 동사는 잘 안 쓰여요. 그러나 도중에는 여러 가지 동사에 모두 어, 두루두루 사용이 됩니다. 집에 가는 도중에 괜찮고요. 운전하는 도중에 괜찮고요. 공부하는 도중에 괜찮아요. 그래서 어, 뭐뭐 하는 길에, 길이니까 가다 오다 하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길에는 가다 오다라는 동사에 주로 쓰이고 도중에는 거의 모든 동사에 두루두루 사용이 됩니다. 또 어, 뭐뭐 하는 길에, 길에는 뭐뭐 하는 길이다의 형태로 어, 잘 쓰여요. 그런데 뭐뭐 하는 도중에는 뭐뭐 하는 도중이다라는 거는 좀 음, 잘 안 써요. 어, 도중 대신 뭐뭐 하는 중이다 아, 라는 말로 줄여서 도자를 빼고 뭐뭐 하는 중입니다 라는 말은 써요. 음, 그래서 뭐뭐 하는 길이다의 예를 들면 어디 가는 길이에요? 집에 가는 길이에요. 출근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가다라는 동사와 함께 쓰여서 길이다. 어, 이에요는 이다의 변형이니까. 그렇지만 회의하는 길이에요. 공부하는 길입니다. 이거는 가다 오다가 아닌 다른 동사이기 때문에 여기는 잘 안 쓰는 거죠. 어, 그런데 도중에는 도중이에요 라고 말해도 어, 알아듣고 소통됩니다. 그렇지만 잘 그렇게 안 쓴다는 거죠. 어디 가는 중이에요 라고 하지 도를 빼는 거예요. 도중이에요. 뭐 알아들어요. 네, 그렇지만 자연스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집에 가는 중이에요. 출근하는 중이에요. 회의하는 중이에요. 공부하는 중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뭐뭐 하는 길에는 뭐뭐 하는 길이다. 어, 가다 오다와 함께 쓰여서 그렇게 쓰이지만 어, 뭐뭐 하는 도중에는 여러 동사와 함께 쓰이지만 도중이다 라고 쓰지 않고 중이다 라고 주로 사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시죠. 저는 잠시만 기다리겠습니다.
네. 자, 어떤 말이 맞을까요? 학교에 가는 길이에요. 가다라는 동사와 쓰였기 때문에 길이에요 되고요. 학교에 가는 중이에요. 어, 둘 다 됩니다. 또 퇴근하는 길에 도중에, 퇴근하는 도중에 그 애와 마주쳤다. 그러면 퇴근하는 길이니까 퇴근하는 거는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괜찮아요. 퇴근하는 도중에도 괜찮고. 그 다음에 밥을 먹는 길에, 밥을 먹다라는 동사하는 길에는 잘 안 쓰죠. 밥을 먹는 도중에 재채기가 나왔어요. 밥을 먹는 중에 재채기가 나왔어요. 이때는 중에를 써야 되죠. 잠을 자는, 자다라는 동사는 길과 쓰이지 않으니까 잠을 자는 중에 내가 다녀갔구나 이렇게 쓰고요. 회의하는 길에, 어, 회의는 길은 가다 오다와 주로 쓰니까 이때 쓰지 않고 회의하는 중에 깜빡 잠이 들었다라고 어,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다 오다와 이동과 관련된 말에서는 길과 도중 모두 사용되고요. 그 외의 것들은 이럴 때는 둘 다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주로 가다 오다와 관련된 것만 길에를 쓰고 기, 그 외에 모든 두루두루 쓸 수 있는 말은 도중에 어, 라는 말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음, 는 길에와 는 도중에를 구별해 봤고요. 는 길에는 주로 가다 오다에, 어, 는 도중에는 여러 동사에 모두 쓰인다는 것. 요것을 기억하시고 는 길에를 구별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저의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어, 좀 헷갈리시는 부분이 있으면 반복해서 보시고, 그리고 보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세요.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